자, 해피바이러스 김선우 준비생입니다.
비주얼 담당. 와우.
나도 엄청 가리잖아.
안 그래 보여? 전혀?
제이크 귀엽더라.
제가 더 귀여울 거예요.
아이, 맛있게 드세요.
되게 고양이랑 멍뭉이가 같이 섞여 있는 느낌.
맞아, 맞아.
네, 여기 다시.
그냥 보고 있어도 그냥 흐뭇해지는 것 같아요.
보기만 해도 이게 매력이에요, 진짜.
맞아요.
모태 연예인, 천상 연예인. 맞아요. 예. 자, 폭풍 성장 이영빈 준비생입니다.
정말 잘생겼다.
연습 기간이 제일 짧은 친구들이어갖고
제일 열정 넘칠 시기잖아요.
뭐야? 아니 무슨 CG 같이 생겼어. CG로 얼굴을 만든 것처럼.
정말 진해요.
내 몸이 미쳤나봐. 나 괴물이 된지도 몰라.
영빈 군은 상황 판단이 좀 빨랐던 것 같아요. 자기가 부족한 거를 인정을 빨리 한 케이스. 그거에 있어서 인정을 차라리 빨리 해버리니까 연습을 해도 되게 효과적으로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 폭풍 성장도 연습이 따라주지 않으면 하기 어렵거든요.
맞아요.